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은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오늘 드디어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또 행정법 각론 아니겠습니까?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주말 되면 행정법 각론, 주중에는 행정법 총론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각론 문제 매일 행정법, 자, 이십오 년 경찰 간부 문제 준비해봤습니다. 조례요. 이거 헌법에도 나오고 행정법에도 나오고 자주 나옵니다. 살펴볼게요. 자, 일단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대한 설명에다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 일단 조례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겠죠. 자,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방자치단체도 국가기관 내부에 있기 때문에, 아니, 내부에 있기 때문에 뭐 헌법을, 헌법을, 헌법을 준수하고, 또 원래 지방자치가 단체를 운영하는 게 제도 문제였어요. 그래서 원래 법률상 문제였는데, 법률상 제도 문제, 권리와 의무, 그다음에 제도, 이런 것들은 법률상 문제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권리와 의무와 제도 문제는 입법재량이 넓은 영역에서 입법부가 재량껏 결정할 수 있는 영역에 해당돼요. 그래서 입법재량이 넓은 영역이다. 큰 영역에서 여기서 법률을 만들 때, 그런데 문제는요, 이 제도 중에서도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것은 입법부가 아무리 재량이라도 좀 이것만큼은 조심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항이 점점 현대사회로 갈수록 점점 복잡해질수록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법부, 입법재량이 큰 영역이라 하더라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그렇더라도 조심을 안 하니까, 그래서 어디에다가 헌법에다가 살짝 제도 중 아주 본질적이고도 기본적인 사안만 살짝 헌법에다 올려놓으면, 헌법은요, 입법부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위 규정이에요. 근데 상위 규정에 제도 중에서도 본질과 기본에 해당하는 것만 살짝 올려놨으니까 입법부가 여기에 들어와서는 이 본질과 기본에 대해서는 마음대로 못 건드려요. 그럼 이 본질과 기본만큼은 입법부가 지켜야 되는 하나의 기준이 돼버리죠. 그래서 우리 헌법에 둠으로써 헌법적 차원의 보장을 위해서 제도 보장을 제도 중에서도 어, 헌법에 보장을 하는 걸 제도적 보장이라고 따로 불러요. 그래갖고 헌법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는 거죠. 백십팔, 자, 백십칠 조, 백십팔 조 두 조문이 있는데요. 백십칠 조, 그다음에 백십팔 조 이 두 조문이 있고요. 여기는 지방자치 단체는 해갖고 가장 지방자치단체 본질에 관한 사안, 또 요거는 지방자치단체 기관에 관한 본질, 요걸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입법자가 이것만큼은 마음대로 못 건드려요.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에는 행정, 그 다음에 자산을 관리하고, 자산, 자산, 자산. 그러니까 재산이라고 하죠. 재산을 관리하고, 행정기능, 재산기능, 또 자, 법령의 범위 안에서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치에 관한, 지방자치에 관한 규정을 정할 수 있다 라고 했기 때문에 법령의 범위 안에서, 이 말은요, 법률 우위 원칙은 준수해야 되지만 법률 유보 원칙은 딱히 준수할 필요가 없는 영역이라는 얘기를 여기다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 본질로서 행정기능과 재산을 관리하는 재정기능, 예산기능이 있고요. 근데 법령의 범위 안에서 자치에 관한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여기에 규정이라고 얘기한 것은 조례도 들어가고요. 지방의회에서 만든 그 밑에 지방자치단체 장이 만든 규칙도 들어가기 때문에 둘 다 넣기 위해서 조례를 정할 수 있다라고 정하지 않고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여기에 근거해서 입법부는 이걸 지키면서 법률을 만들어라. 그래서 입법부가 법률을 만드는 거죠. 입법부가 지방자치법을 만들면서, 자치법을 만들면서 지방자치법 이십팔 조에 가보니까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조례는 말이죠, 지방의회에서 만들고 지방자치단체만을 위해서 만든 조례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권리와 의무에 관해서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한다면 아무래도 국민에게 불편을 주는 조례가 되겠죠. 따라서 권리를 제한, 의무를 부과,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침익적. 그 다음에 벌칙에 관한 조례, 어, 깜짝 놀랐네요. 예. 침익적, 요런 거, 요런 거, 침익적 조례가, 이런 침익적 내용을 담은 조례라면 이것만큼은, 오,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법령에 위임을 받, 법률의 위임을 받아라. 위임이 있어야 된다. 어, 선생님, 법률의 위임이 필요 없이, 근거가 필요 없는데 왜 여기는 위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합니까? 아, 우리가 얘기하는 법률에서 행정입법으로 위임을 하는 것은, 입법을 하기 위해서 위임을 하는 것은, 요 위임은 일반적인 개별 구체적, 개별 구체적 범위를 정해서 한마디로 특정해서 위임해라, 이런 뜻이에요. 특정해서. 그러면 여기서 위임하고 여기서 위임은 같나요? 이거 같지 않습니다. 그럼 이거 뭐냐고요? 이 법률의 위임은 포괄 위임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는 포괄 위임 되냐고요? 안 돼요. 포괄 위임은 안 됩니다.
금지. 따라서 법률의 위임과 조례에 대한 법률의 위임은 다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침익적 조례는 법률의 위임이 필요하다. 그때 위임은 포괄적 위임으로 가능하다. 이걸 뒤집으면요, 수익적인 조례는 위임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적 조례를 만들 때 위임이 필요 없고, 침익적 조례를 만들 때는 위임이 필요한데 그건 포괄 위임으로도 가능하다. 그럼 침익적 조례는 법률의 위임을 벗어나서는 안 되고, 수익적 조례는 법률의 위임이 따로 필요 없으니까 약간 벗어나도 되지 않을까요? 라는 게 지금 현재 상위법인 법률과 조례와의 관계를 얘기해서, 조례가 수익적일 때는 위임이 필요 없으니까 범위를 벗어난다 해도 전체 취지, 법률의 취지를 벗어나지 않는다, 반하지 않는다. 하지만 침익적 조례는 적어도 포괄적 위임이라도 바운더리는 줘줬으니까 그걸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침익적 조례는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생활지원 대상자를 축소한다든지 그러면 침익이잖아요. 그럴 때는 법률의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생활보호 대상자를 확대하는 거예요. 정선군 세자녀 지원조례, 생활지원조례 이렇게 되면 어 확대한다 해서 법률의 취지를 벗어나지 않는 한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상위법과 하위법인 법률과 조례에 관한 문제예요. 또 여기 법률 우위, 자, 법률 우위에서 법률을 위반하지 마세요 라고 할 때는 조례보다 상위법인 법률도 위반하면 안 되고 시행령도 위반하면 안 되고, 또 고시인데요. 자, 법규명령 기능을 하는 행정규칙도 법, 조례는 위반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헌법 조문과 지방자치법 조문에 근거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지방자치단체 자치사무, 단체 위임사무, 여기까지는 조례로 정할 수 있습니다. 원칙이에요. 하지만 기관위임 사무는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조례로, 조례, 조례, 조례로 할 수 있는 범위의 원칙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개별법에, 개별법에 근거가 따로 조례로 해라 라는 근거가 마련되어 있다면 이럴 때는 이렇게 써요. 위임 조례라는 아주 특별한 용어를 써면서, 아, 위임조례 딱 그러면 이 법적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기관위임 사무니까 법률에 근거를 두고 있으니까 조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원래 기관위임 사무 안 되거든요. 다만 규칙은요, 장이 만드는 거예요. 여기는 의회에서 만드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장이 만들었을 땐 요것도 되고, 위임조례란 말 필요 없어요. 그냥 기관위임 사무도 장은 기관에게 위임됐으니까 당연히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럴 때도 포괄위임으로도 충분하다. 자, 기본적인 조례를 만, 자, 조례에 관한 요런, 자, 헌법과의 조문과의 관계고요. 당연히 조례를 제정하는 건 지방의회에서 합니다. 여기 좀, 자, 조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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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정 절차 한번 볼까요? 제정 절차. 이것도 지방자치법에 있어요. 지방자치법. 자치법에 근거해서 조례 제정 절차. 조례는요, 제안자, 확정 단계, 그 다음에 공포 단계, 그 다음에 효력 단계, 이렇게 됩니다. 자, 제안자는요, 주민, 조례로 정하는 일정 수 이상 됩니다. 또, 자, 지방자치단체, 어, 자, 장도, 장도, 장도. 그 다음에 의회, 의원도 십 인 이상 찬성. 그 다음에 의회도 오분의 일 이상 찬성 얻으면 이거 돼요. 이게 제안, 지방의회에 제안을 합니다. 의회. 의회에서 확정 절차 거치는데 원칙적으로 재과출, 출과찬 이렇게 해서 확정됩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보낸다? 그걸 장에게 보내면 장은 공포해야 돼요. 며칠 내? 오 일 내에 보내면 이십 일 이내, 이십 일 이내 공포를 해야 돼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공포하기에 부적절하다, 나는 집행을 못하겠다 그러면 장은 이십 일 내에 뭐 할 수 있다? 어? 재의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조례만이 아니라 일반 의결도 다 할 수 있어요. 대통령하고 좀 달라요. 대통령은 법률안 거부권밖에 안 되는데 조례안이 아니라 모든 의결을. 그래서 재의 요구할 수 있어요. 며칠 내? 이것도 이십 일 이내. 자, 이럴 때 재의 요구할 때 수정해도 안 되고 일부도 재의 요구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재의 요구하면 재과 출, 출과 아니에요. 출 삼분의 이 찬성이에요. 가중정족수예요. 이렇게 해갖고 찬성되면 재의결이 그대로 또 장에게 옵니다. 요럴 때 재의결 할 때도 일부 안 돼요. 수정 안 돼요. 수정해서 안 돼요. 그냥 그 안 그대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장에게 와요. 그러면 장은 즉시 공포하셔야 돼요. 근데 공포를 하면 어, 별도의 규정 없으면 이십 일, 별도의 규정이 없으면 이십 일 도과에서 효력이 발생한다. 주민의 권리의 중요한 사안이면 또 삼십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과에만 주민의 권리의 중요한 사항, 권리의 의무의 중요 사안일 때는 이렇게 해갖고 효력 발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법대로 조례대로 집행하면서 지방행정사무를 집행하는 거죠. 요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요 저 즉시 공포해야 되는데 만약에 요때 공포를 만약에 안 하시잖아요. 이럴 때는 지방의회 의장이 나오셔서 의장이 공포를 대행하십니다. 공포를 대행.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방의회 의장이 공포를 대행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얘기도 해요. 지방의, 자, 지방자치단체 장은 제이 요구는 지방자치단체 장의 권한이지만 공포 권한은 고유 권한이라고 안 하는 이유가요. 의회 의장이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갖고 어 요건 좀 그냥 요 정도. 그래서 국회 법률 제정 절차보다는 약간 조금 간소하더라도 요 정도는 하셔야 돼요. 요럴 때 장이요, 이거 공포해야 되는데 즉시 공포를 안 하잖아요. 그때 공포 안 하고요. 하나가 더 있어요. 장은 이십 일 이내 대법원에, 그래서 재의결된 요 사안을 갖고 법을 위반했다, 법령 위반이 반한다라는 사유만 가지고 대법원에 소송을 걸 수 있어요. 요때 나오는 소송이 기관소송이에요. 누구? 장하고 의회하고 다툼이 되는 기관소송, 행정소송법상 소송법의 기관소송이고요. 요럴 때 만약에 기관소송을 통해서 대법원에서 문제가 됐던 조례가 잘못됐다라고 판단하면 당의 조례안 중 십이 조만 위헌하는 게 아니라, 무효로 하는 게 아니라 재의결 안에 대해서는 전부를 전부를 무효화시켜버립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맨 조례, 이것도 법의 형식일 때이기 때문에 취소라는 개념이 없어요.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조금 더 정확한, 아유, 잘하시는 거예요. 이게 백칠 조, 백구 조, 고사 백칠 조, 백팔 조에 있는 내용이고요. 요걸 이제 상급기관에서 통제하면 백구십이 조 이렇게까지 보는데 아직 여기는 통제 문제까지 아니니까요. 자, 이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옳지 않은 거예요. 지방자치단체는 법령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만 조례를 제정할 수 있어서 법령에 위반되는 조례는 효력이 없다. 어, 조례는 취소라는 말이 없어요. 무효라는 말. 자, 지방자치단체 자치사무에 해당하더라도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지방자치법 규정에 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집행기관, 장이죠. 지방의회, 의회 고유권한에 관해서는 조례로 이걸 마음대로 제한하면 안 돼요. 나아가 지방자치단체 장의 고유권한이 아닌 사항에 대해서일지라도 사무 집행에 관해서는 조례로 사전적 통제, 예방적 통제 이걸 할 수 없어요. 따라서 본질적인 제한을 하는 조례 제정은 허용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에요. 세 번째, 법률의 조례를 위임할 때 헌법 칠십오 조에 있는 일반적인 법규명령 시행령이라는 행정입법의 위임, 소정의 행정입법에 위임한 사항보다 더 포괄적이어도 헌법에 반하지 않는다. 맞죠? 사 번 지방자치단체 장은 조례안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때 이유를 붙여서 지방의회에 재의 요구를 할 수 있고, 이 경우는 지방자치단체장은 수정해도 안 되고 일부도 안 되고, 알겠죠? 만약에 지방의회에서도 재결할 때도 일부도 안 되고 수정해서 안 되고 똑같습니다. 사 번이 정답이죠. 할 수 있다가 아니죠. 할 수 없습니다. 수정하면 안 돼요. 자, 문제는 어렵지 않았죠? 그래도 제가 정리해 둔 거 쭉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통제는 아니어도. 자, 그러면 오늘 토요일 했으니까 내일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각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정인영입니다.